어제에 이어서 기브온 주민의 일에 대한 내용이 오늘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이제 차지한 다음에, 승리한 다음에 계속해서 그 가나안 땅의 어떤 허리 부분, 중간, 중부 지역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과정에 있는데, 느닷없이 한 일행이 와서 자기네가 먼 곳에서 온 사람들이라고 자기네와 조약을 맺자, 당신들의 소문을 들었고 당신의 하나님의 그런 엄청난 그런 그 능력을 우리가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조약을 맺고 싶다. 그렇게 해서 어저께 그 백성들이, 특별히 족장들이, 그 리더들이 기도하지 않고 그들의 말과 그들이 가져온 여러 가지 그 자기들의 주장을 입증하는 여러 가지 그런 그 물건들만 보고서 이 사람들이 진짜 진실을 얘기하는구나, 그렇게 믿고 언약을 체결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결국은 그것이 거짓으로 드러나고, 그것이 거짓으로 드러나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그 리더들이 굉장히 난처한 입장에 빠지게 되었죠. 그 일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수습하는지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깨어있지 못하면 이렇게 실수를 합니다. 그렇죠? 잘못을 해요. 중요한 결정적인 잘못을 할 수가 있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도 또 하나님의 백성의 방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 기브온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히위 족속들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소위 말하는 칠족들 멸하라고 명령하신 그 대상들이었는데, 어떻게 그 사람들은 살아남았느냐? 더 나아가서 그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회중의 한 일원으로 이렇게 들어왔느냐, 들어오게 되었느냐, 역사적인 어떤 그 유래를 보는 것이죠. 어떤 일로 인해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었느냐. 물론 오늘 보니까 종의 어떤 그런 신분으로 이제 그들이 이렇게 보면 이제 편입이 되는 거 마찬가지죠. 거기에 대한 이제 설명입니다. 거짓말이 들통이 나는 데는 한 사흘 걸렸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결국에 지금 있는 곳이 길갈과 또 여리성과 아이성 그 근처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단강에서 조금 이제 동쪽으로, 서쪽으로 약간 들어온 상황인데, 거기에서 이제 그 서쪽으로 조금 더 이제 그 중부를, 허리를 이제 관통하는 어떤 그런 쪽으로 이렇게 전진하는 과정인데, 거기에서 가봤더니 그 바로 옆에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는 이제 네 도시 이름을 오늘 얘기하면서 17절에 결국은 그 자기네가 먼 곳에서 왔다고 했던 사람들이 그 네 성에 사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 사람들이 기브아 주민들이었어요.
우리가 내일도 나오지만 이 성이 이 기앗 여아림의 그 기브온의 주민들이 아이성에 사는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큰 성이었어요. 지금 네 곳이 다 이 기브아 주민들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꽤 나름대로 싸우려면은 싸워볼 수 있는 어떤 그런 나름대로 좀 꽤 그런 사이즈가 있는 나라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그런 그룹들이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가봤더니 자기네랑 조약을 맺은, 평화 조약을 맺은 사람들 아닙니까? 당연히 그들을 점령해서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진멸을 하고 그 땅을 차지할 생각으로 갔는데 가봤더니 평화 조약을 맺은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온 회중들이, 백성들이 리더들을 원망합니다. 예, 당신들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왜냐하면 그들은 진멸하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이지만 또 그들과 평화조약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자기들이 지켜야 되는 이런 난관에 처해 있는데, 결국 그들은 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방 사람들과 조약을 맺은 것을 더 존중합니다. 그렇죠? 만약에 그것을 어길 시에는 그 진노가 자기들한테 임할 것 같아서, 그래서 올바른 판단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들을 살리는 조건으로 그들을 자기들의 종처럼, 그래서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자, 나무를 패는 자로 물을 깃는 자로 그들을 살려놓기로 결정을 합니다. 온 회중을 위해서 했다. 그래서 정말 온 회중들의 시중을 드는 그런 머슴같이 그들을 부렸다. 그런 뜻인 것 같은데, 그 뒤에 보면은 여호수아 앞에 가서 가만히 보면은 그게 아니죠, 그렇죠? 맨 끝에 오늘 27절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여, 회중을 위하라는 말은 나옵니다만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로 삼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이 아직은 예루살렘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 전의 이야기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생기기 전이니까 하나님의 성막이 있는 곳을 얘기하는 것이죠. 여기 아무래도 길갈에 지금 주둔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있었던 것 같죠. 그래서 거기에서 회중들이 해야 되는 일을 대신해서 여호와의 제단에 필요한 물과 나무를 공급하는 자들로 삼았다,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살리는 조건이었어요.
결국은 그 서쪽 중부지방을 점령하러 갔던 그 사람들이 이런 상황에 직면해서 결국은 여호수아한테 다시 온 거죠. 그래서 상황이 22절을 보면은 그래서 아마 길갈에 아마 여호수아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와서 이런 상황이라고 얘기했을 때 여호수아가 그 사람들한테 어떻게 해서 우리를 이렇게 속였느냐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너네가 살기는 하겠지만 대대로 저주를 받을 것이다. 저주를 받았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23절. 그 저주의 내용이 바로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고 물 깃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결국 이 조건은 모세가, 어제도 언급했지만 모세가 먼 나라에 있는 사람들한테 너네가 가서 화친을 먼저 청하고 그들이 화친한다고 하면은 그들을 너네를 섬기는 사람들로 삼고 그리고 조공을 바치게 해라. 그런 말이 신명기 20장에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먼 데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 거짓에 속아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화친했기 때문에 그 조건 따라서 그들을 섬기는 자로 이렇게 삼는 그런 것을 실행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은 이제 이런 그 여호수아의 선처를 받지만 결국은 어떻게 너네가 이런 거짓말을 했느냐라고 설명을 물었을 때 오늘 24절, 25절에 중요한 얘기가 나오죠. 그들의 속내가 나옵니다. 결국 이제 그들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여호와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 명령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이 땅을 다, 이 가나안 땅을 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주민을 다 멸하라고 명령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멸망의 대상이었고, 그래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살고 싶어서 이렇게 부득이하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것이 너무너무 두려웠기 때문에 거짓말을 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편으로 보면 비굴한 것 같기도 하지만, 그렇죠? 그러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비굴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라합도 그렇고 이 기브온 주민들도 그렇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온 사람들은 구원 얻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나온 거 아닙니까?
지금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이렇게 한 그 주민들을 향해서 갑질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그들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들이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도려내시는 그 죄악을 범한 그 땅에 그 하나님의 그 땅에 하나님의 땅에 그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자기들 멋대로 살고 있는 이 백성들을 정말 징계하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그 도구로 사용되는 이 백성들, 그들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이를 지금 감당하고 있는 것인데 결국은 이제 이들이 하나님을 두려웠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것을 볼 수가 있고, 그랬기 때문에 당신의 손에 우리 생명을 맡기니까 알아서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죠. 25절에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참 겸손한 자세예요. 그렇죠? 바른 두려움이 그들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바른 자세로 인도한 줄로 믿습니다. 올바른 지식 속에서 올바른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정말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그런 자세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무슨 조건을 들고 우리가 나오겠습니까? 사실 이 기브온 주민의 모습이 정말 죄인의 모습, 죄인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와야 되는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결국 이제 이 사건을 통해서 이렇게 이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여호와의 제단에서 섬기는 자들로 종으로 편입이 되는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진리를 깨닫게 되는데, 그것은 아무리 죽일 죄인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오면 산다. 아멘. 예, 너무나 지당한 이야기지만 그러나 그거 우리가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1장에도 보면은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그렇죠? <coughs> 하나님의 모든 이 진리를 막는 그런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정말 그들에게 임하는데 죄의 삯은 사망인데, 그렇죠? 그런 얘기를 우리가 복음의 이야기를 많이 들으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고 이 복음을 우리는 향해서 비웃고 조롱하기가 쉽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을 많이 만나지 않습니까?
당장 지금 이 기브온 사람들 옆에 있는, 우리가 내일 만날 거예요. 그 지역에, 그 중부지방 일대, 특별히 남부지방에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이 연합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칼을 뽑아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웁니다. 그러기 쉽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싸워왔고, 지금까지 우리가 믿었고, 우리의 그 모든 것을 자존심을 지키기가 쉽지, 이렇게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지금까지 벌어지는 많은 일들을 보면서 이 하나님은 진짜구나. 동쪽에서 벌어진 일들, 애굽에서 벌어진 일들, 이런 모든 일들의 소문을 들으면서 이거 큰일 났구나. 그러고는 하나님께 백기를 들고 나오는 거 쉽지 않죠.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오면 구원 얻습니다. 구원 얻습니다. 사실 이들은 종의 신분이 되었지만 가만히 내용을 따져보면 복된 사람들이죠. 여호와의 제단에 섬기는 자들로 있었으니까 말이죠. 예. 여호와의 성전의 문지기로 다 줬사오니 시편 84편이 생각나요, 그렇죠? 예. 이들이 역사적으로 보면은 다른 가나안 족속들을 하나님께서 왜 진멸하라고 그러십니까? 결국은 그들 때문에 이들이 이방 우상을 받아들이고 그들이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 신앙에서 떠날까 봐 그러신 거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들은, 기브온 사람들은 그런 나쁜 영향을 미쳤다라는 그 성경의 기록이 없어요. 아마 이들이 이 이스라엘의 신앙을 결국은 따라간 것 같습니다. 라합도 마찬가지고, 라합 같은 경우는 예수님의 족보에 나오는 사람 아닙니까? 그렇죠? 나중에 보아스의 아버지인가 살몬의 부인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 말씀이 생각나요. 그렇죠? 요한복음 17장에 제자들을 향해서 마지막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들을 거룩하게 해주세요. 이들이 세상 밖으로 떠나서 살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세상 속에 삽니다. 그렇죠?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지만 세상에 살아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 마찬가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고 모든 주변의 사람들을 원수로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출애굽할 때도 많은 중다한 잡족들이 함께 왔다고 얘기합니다. 애굽 사람들이죠. 그렇죠? 결국은 하나님께 투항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라합도 보고 또 우리가 이렇게 기브온도 보고 이렇게 정말 죽어 마땅한 사람들이 점점 들어옵니다. 그렇죠?
이렇게 정복 시에도 그랬고 나중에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을 때도 그렇고 그리고 다시 돌아왔을 때도 그렇고 계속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인 중에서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계속 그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주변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느냐, 그들 또한 거룩한 백성으로 되게 하느냐, 아니면 그들의 영향에 넘어가서 그들 또한 세속화되느냐, 계속해서 이렇게 제일 처음에 우리가 여호수아서 말씀을 드릴 때, 그쵸? 그들의 그 사이가 이렇게 점선으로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세상 사람들이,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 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계속해서 그런 긴장 관계에 있음을 보게 되는데, 지금 여기서 이 기브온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렇게 동화가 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려워 떨고 그 말씀 때문에 또 이렇게 오늘 보니까 그 손해를 보더라도 그 약속을 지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어떻게 보면은 타협이죠. 그렇죠? 다 진멸해야 되는데 자기들의 실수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족장들의 기도하지 않고 실수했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남은 것 같고 여호수아 때문에 살아남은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 때문에 살아남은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래서 자기들이 실수로 맺은 언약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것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 앞에 정말 이렇게 바로 서 있는 모습 때문에 기브온 사람들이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개와 그런 거룩함에 세상과 다른 그런 것에 정말 이렇게 순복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잘 서 있을수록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빛 가운데로 나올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정으로 두려워하고 그 하나님 앞에 백기를 두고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은 우리가 그렇게 서 있지 않으면 우리는 반대로 세상으로 빠져나갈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끄집어 나갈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으로 세속화될 것입니다. 그들이 우리를 죽일 것이라는 것이죠. 반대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계속되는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은 특별히 이스라엘의 그 지도자들의 잘못을 통해서 기브온 주민들이 어떻게 참 구원받았는지 그 스토리를 우리가 보면서 많은 것을 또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들을 결국은 받아들이시고 하나님의 백성의 일부로 삼으신 하나님의 그 선처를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봅니다.
주님, 우리 또한 그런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죽어 마땅한 죄인들로서 하나님의 심판을 모면할 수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만, 아버지 예수님의 정말 그 십자가로, 하나님의 지혜이자 하나님의 능력인 그 십자가로 우리가 아버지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은혜를 늘 기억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늘 살게 도와주시고 세상 속에서 굳게 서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소문을 제대로 듣고 제대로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백기를 들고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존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립나이다. 아멘.